사방협회 창립 10주년. 산사태로부터 국민의 안전한 삶과 국토보전을 위한 노력의 10년. 사방협회는 이제 미래 10년을 향해 더욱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사방협회는 2008년 사방기술의 지원과 국제기술 교류 및 사방사업에 기여하기 위해 창립되었습니다. 2009년에는 법인 등록 및 본회와 8개 지부로 운영을 시작하였으며 이듬해인 2010년에 경기지부가 출범하여 본회와 9개 지부 체제로 운영을 시작하였고 2013년 엔지니어링 사업자로 등록, 2017년에는 전문위원회를 연구조사처로 개편하는 등 사방기술의 연구개발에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토의 황폐화 방지와 보전을 위하여 사방사업 예정지 타당성 평가와 2차 피해 예방을 위한 사방시설물의 지속적 모니터링, 사후관리, 점검을 체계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협회에서는 재해 예방을 위하여 고속도로변 산사태 위험지역의 사방사업 필요성 조사, 전국 땅밀림 기초조사 등 국민생활과 직결된 연구 용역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7년 포항 지진으로 인한 땅밀림 발생을 기점으로 최근 사방협회는 포항 전지역 기초조사 실시를 비롯하여 땅밀림 우려지 추출, 조사기법 개발 등 관련 연구를 중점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협회는 산사태 전문기관으로서 산사태 발생의 원인 조사, 자문 등의 역할을 철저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협회에서는 사방사업 품질경진대회를 개최하여 전국의 우수 사방사업 추진 사례를 발굴, 시상, 공유하여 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협회에서는 2016년도부터 서울시 초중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산사태 대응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2017년부터 협회가 주관하는 산사태 현장 예방단 전문교육을 실시하여 산사태 예방과 대응 능력 등 직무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외기술 협력에 중점을 두어 국내외 산림 관련 기관과의 MOU 체결 및 교류를 통해 우리나라 사방 시공에 적합한 공법을 찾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이슈가 되는 현안 사항을 주제로 하여 사방 분야, 관계기관, 학계 등 전문가들을 초청해 문제인식과 해결 방안을 위한 세미나와 심포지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사방협회는 산사태 전문기관에 걸맞게 직원들의 직무 역량 강화와 사방 전문가 양성을 위하여 매년 집합교육과 해외정책 연수, 사방 관련 위탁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협회 창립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창립 초기의 시간을 함께한 사람으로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사방협회는 앞으로 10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는 사방기술을 계승 발전시켜 사방 분야 최고 전문기관으로 우뚝 서고 국민의 염원인 통일시대의 북한의 산림 황폐지 복구에 앞장서서 숲이 울창한 푸르른 한반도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방협회 창립 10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하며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먼저 사방협회 창립 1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창립총회에서 발기인 대표로 보고드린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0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사방 분야의 명실상부한 실행기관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신 임직원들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10년을 위해 지금까지 해오신 고유 업무 이외에 국민과 국가가 요구하는 사방의 책무를 감당하는 역량 있는 협회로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사방기술 전수와 새로운 기술 개발로 사방협회가 더욱 발전하길 기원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분야의 인적 자원을 구성하여 사업의 전문성 및 다양성을 갖춰 어떠한 변화에도 적응하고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20주년 행사가 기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방협회 국토보전의 초석이 되겠습니다.